안녕하세요. 배당 철학입니다. 세계에는 빈곤국이 많습니다. 디폴트 위기에 처하거나 경제 위기에 처한 국가들이 있고 전쟁에 휘말린 국가도 있습니다. 이처럼 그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되지만 나라가 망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도 배당주를 갖고 있다면 생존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. 빈곤 국가에 살더라도 배당주가 있다면 생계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. 배당주의 가치는 아마도 그런 데 있는 거 아닐까요? 삶이 계속되지 않을 것 같은 위기에서도 삶을 지속하게 만드는 힘이 바로 배당주에 있습니다. 먹고 사는 문제는 모두에게 소중합니다. 그리고 어떤 국가는 그런 것들을 감당하지 못하게 합니다. 하지만 배당주가 있다면 우리는 무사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. 배당주는 우리에게 생을 이어가는 희망을 줍니다. 더 많은 배당주를 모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